안녕, 형근아. 로뎀나무 원장님이야. 잘 지냈니? 우리 형근이랑 생각난다. 형근이가 여섯 살 때. 선생님이 형근이 굉장히 어, 제, 좋은 얘기도 많이 들려주고 또 기다려주고 또 바라봐주고 소망해주고 또 음, 응원해주고 그랬던 것 같아. 우리 형근이 지금도 그렇게 마음이 자라서 어, 친구들 많이 위해주고 배려해주고 존중해주고 리더십 있게 나아가고 있지 않, 있지? 맞지? 우리 형근이 선생님은 그런 너의 모습을 기대하고 소망한단다. <laughs> 그리고 개구장이로서 정말 씩씩하게 자랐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어. 자신감 있게. 형근아, 음, 원장님하고 그때 음, 사탕 사건 기억나? 노란 색깔 사탕 커다란 거 가지고 왔었잖아. 그때 어, 형근이하고 음, 태련이하고 태건이하고 나눠 먹는 거 그때 사진도 인증샷 딱 찍었었잖아. 이렇게 내가 혼자 먹고 싶었지만 친구들하고 이렇게 사이좋게 먹는 그런 음, 좋은 추억을 사진으로 남기려고 찍었었던 것 같아. 지금도 선생님은 배려와 존중하는 우리 어, 형근이를 어, 소망해본다. <laughs> 그렇다고 막 양보만 하고 내 거 손해보고 막 이러라는 얘기가 아니라, 응? 이렇게 조화롭게, 아, 요거는 내 거니까 내 거 딱 챙기고, 그래도 아, 이 친구가 좀 안타까우면 그래, 너도 이렇게 나눠 먹자. 그래, 사이좋게 지내자. 이렇게 하는 거 어때? 잘 지내고 있다고? 맞아. 학교 들어가서 우리 형근이 잘할 것 같아. 벌써 학교 들어갔다 그래서 선생님 깜짝 놀랐어. 축하하고, 음, 이 동영상 보면 옛날 추억이 솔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선생님 옛날 얘기를 해봤어. 형근아, 선생님이 우리 형근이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있어. 세계 최고 인재가 되게 해달라고, 또 앞길에 정말 좋은 사람들 만나고 또 건강하게 잘 지내라고 기도하고 있다. 이렇게 형근이 이름 부르면서. 그러니까 힘을 얻고, 아, 날 위해 기대해주는 분이 계시네? 이런 기쁜 생각으로 즐겁게 자신감 있게 앞길을 나아갔으면 좋겠어. 알았지? 그래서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, 비추는 우리 형근이가 되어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형근아, 사랑해. 안녕. 또 만나.